가져가고 있습니다. 이게 눈이 내렸다 햇빛이 났다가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도 약 맞고 이제 장학교 가려고 합니다. 좋다. 4시에 이제 퇴원한다고 하네요. 네, 엔젤송 치는 침대입니다.
영양제랑 사주가 좀 들어가서 다른 일반 책보다
이제 자는 침대입니다. 예, 옷 입고 가려고 내두고 이제 여기 외투가 있습니다. 옆에 아주머니는 주무시고 계시던데 사이동이 서울에 사는데도 멀리까지 오셔서 또 어제 기도하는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좋은 장로님이 병문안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버지 제자이신데 아버지를 알고 또 엔젤송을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학교 때 아버지께 배웠다고 하셨습니다. 옆에 아주머니 딸은 서초동에 사는데 먼 예. 예. 옆에 의자가 있었는데 가져가시면 제가 힘내요. 네, 없네. <laughs> 제약인 제약이다.
<laughs>
죽 사왔다. 흰죽 안 먹을라?
중에?
죽 너무 맛없어.
아, 본주 거야?
아니, 저 가다가 그리고 동아백화점, 동아 쇼핑 뒤에 그 맛있게 하는 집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 죽집이 잘하시네요. 네, 60분에 들어서. 뭐 있는데, 맛있는 거 뭐 있는데.
맛있는 거 다 봉다리 사야지.
<laughs> 이거는 감주 같다.
모르겠고. 이거는 우리 애 거 주스.
아까 쓰레기통에 누가 샌드위치 그대로 버려놓으신 아깝더라.
아니, 우리는 딸기하고 과일 있고 죽 샀고.
죽을 뜨뜻할 텐데.
안 뜨뜻해. 그냥 애들은 넣어놓고 이따가 데펴.
아, 데워 먹으시.
네네네.
<laughs> 무슨 죽인데?
전복죽이랑 녹두죽 두 개.
어, 전복.
혹시 몰라.
준비해서 자리에 계셔도
맛있겠다. <laughs> 저런 게 얼만데?
시장이라서 싸더라고요. 시장이라
몇만 원 하지.
이거 본죽보다 더 싸요. 전복죽 10,000원, 녹두죽 2,000원. 괜찮아.
맹장 수술할 때 누가 보내주셨는데 <laughs> 죽 쿠폰을 기프티콘 보내주셨어.
아, 그래, 그래.
그걸로 좀 사줄라 그러는데 안 사주네. <laughs>
어디 갔니?
저는 아직 좀 더 있어야 약 맞아요.
주사 이미 했더라고요. 없어서 있으면 드릴게요.
아,
이거 항생제 안 했더라고요.
저는 미리 맞아서 <laughs> 없다고 하시네. 제 약은 없네요. 4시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네, 이런 데인데 <laughs> 이제 좀 맹장했을 때 빨리 퇴원이 되어서 오늘도 빨리 가는 줄 알고 그랬는데 여쭤봐야 되는데 엔젤송 혼자 생각으로 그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호사 선생님이 자꾸 아침에 아침에 그러니까 안 돼요 하면서 그러는데 제일 좀 예쁜 간호사 선생님인데 말은 제일 <laughs> 잘 사납게 안 된다고 하면서 합니다. TV 보는 데인데 여기가 휴게실인데 여기 정수기고 오늘 여기서 난.
이 히터, 아무도 없는데 히터가 돌아가네요. <laughs> 네, 이제 꺼야 되겠네. 네, 밖에는 눈이 왔다가 또 개었다가 계속 번갈아 또 날씨가 이렇습니다. 네, 가병원에 있습니다. <laughs> 네, 아주머니 좋은 얘기 해주세요.
누구랄까? 에? 에?
좋은 얘기.
아, 여기.
네.
아, 들어요. 들어.
아니, 이거 지금 녹음하는 건데.
아,
그 간병하면서 어려운 일 없었어요?
뭐, 그럴 때도 있고, 뭐.
재밌는 일은요?
그렇지. 예?
에피소드 <laughs> 같은 거.
어,
좋은 일은 없었어요?
좋은 일도 있고, 환자들 저거 해줄 때는 또 기분도 좋고.
또 회복되신 환자도 있어요.
예?
회복되어 가지고 잘 된 분도 있고요.
그렇지, 그렇지. 임시로 뭐 조금 저거 한 사람은 빨리 회복되지. 예.
지금 어떤 분 모시고 있는데, 어떤 분 돌보고 계시는데요?
예? 아, 지금은 뭐 좀 안 좋은 사람인데, 뭐 애들 낳는 모르겠지.
할머니요?
예?
할머니.
아니, 할아버지.
할아버지인데 연세가 많으셔요.
연세는 별로 안 많은데, 모든 것이 다 여러 가지가 다 안 좋으니까 회복되기가 어려워.
<laughs>
더. 응.
점심 안 드셨어요?
아니,
엔젤송은 호박 샐러드가 맛있었습니다.
뭐도 환자니까 조금 땡겨주고 조금씩 주고, 주고.
단호박, 네. 죽이라요?
그래.
죽 한번 봐주세요. <laughs> 죽 누가 끓이신 건데?
응? 아, 이거는 끓였는 게 아니고 사가지고 왔는 거래.
와, 호박죽이다. <laughs> 아, 그걸 조금씩,
여기서 쌀죽만 주면 맛있어 하다고 그래가지고 보호자가 사가왔더라. 응,
그걸 조금씩 데워드려요.
응. 반지 세웠어, 반지.
오, 많으시네요. 네, 여기 렌즈 데우는 곳입니다. <laughs> 여기 오늘 점심 때 컵라면은 간호사분들께서 많이 데워서 드셨습니다. 이렇게 수채구멍에 라면 찌꺼기가 많은데 오늘은 깨끗하네요. 네, 휴게실은 11시부터 6시까지는 문을 닫고 또 문을 닫고 있네요. 배선실 휴게실입니다. <laughs> 이런 곳입니다.
건강센터이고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여자 화장실. 복도인 이렇게 복도 끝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제 남편은 보통 오면 계단으로 내려가던데 아까도 계단으로 내려간 것 같네요. 네, 거울입니다. 오늘 너무 거울이 깨끗해서. 네, 여기요. 아, 탈장, 쌍둥이 가졌을 때 배가 너무 늘어나면서 탈장이 되어서 20년 동안 못하고 있다가 이제 현우는 수능 치고 <laughs> 잘 치지는 못했지만 수능 끝났다고 이렇게 탈장 20년 동안 못하던 탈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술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개복을 해보니까 다른 곳도 구멍 난 곳은 의사 선생님께서 꿰매셨는데 다른 곳도 다 약해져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된다고 하시던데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힐링 수영님께서 수영을 하면 건강해질 것 같네요. 성함이 수영님이신 것 같은데 수영을 하면 좋겠네요. 네, 엔젤송 905호실에 있습니다. 네, 아까 쓰레기통을 보니까 샌드위치가 그대로 버려져 있어서 너무 아까웠습니다. 지금 4시에 항생제 주사를 맞게 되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루하고 <laughs> 아침에 퇴원할 줄 알았는데 지금 한 10시쯤 퇴원할 줄 알았는데 점심 먹고 이제 또 기다려야지. 항생제 원래는 점심 먹고 맞는데 점심 먹기 전에 맞고 또 4시에 맞고 그렇게 집에 가려고 합니다. 모든 분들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불편한 건 없었는데요. <laughs> 불편하진 않고 좁게 그 탈장이 되었었으면 장이 눌려서 빨리 응급으로 수술해야 되는데 넓게 벌어져서 불편하진 않았는데 몸이 무거운 것 같고 좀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고 그랬습니다. 예, 몸이 좀 안 좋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여태 20년 참았네요. 예, 아저씨 들어오시려고 하다가 Angel Song 얘기하고 있으니까 나가시네. 예, 휴게실인데 <laughs> 여기는 병원입니다. <laughs> 휴게실입니다. 이거 다 맞고 이제 항생제 한 개 맞고 나가려고 합니다. 퇴원하려고 합니다. 오늘 하늘이 예쁘네요. 하늘도 예쁘고. 네잎클로버 보고 각 병원에 있습니다. 눈이 왔다가 또 그쳤다가 하고 있습니다. 네, 엄마 아내 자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자리인데 너무 잘하시네요. 네, 현호가 자꾸 빨리 오라고 <laughs> 그 말만 하고 있습니다. 엄마 빨리 온나 그럽니다. 집에 가면 불고기 해줄게 하고 동태도 냉동실에 있고 그런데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니까 <laughs> 남편이 오늘도 새우탕 먹고 집에 갔습니다. 그 짐 들고 집에 갔습니다. 남편이 무거운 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예쁜 하늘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네, 아내 자리도 귀하고 소중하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옆에 계신 아주머니하고 말 별로 안 하다가 오늘 아까 좀 했는데 서울에 딸도 있고 아들도 있는데 딸은 서초동에 사는데도 어제 사위분이 오셔서 예수님 믿으시는지 가족 전체 분 앞에서 기도드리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 <laughs> 모습이다 생각했습니다. 예, 서울이 먼데 또 차 몰고 엄마 아프다고 오셔서 기도까지 하시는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예, 예. 네, 이번 기회로 가족분들이 엔젤송 소중히 여기는 계기가 되셨으면 하네요. 네, 그렇네요. 네, 맹장수술했을 때 벌써 귀한 줄 알았는데 또 이번에 탈장까지 하게 되었네요. 예, 이제 안 아파야 되겠네요. <laughs> 모든 분들도 건강하세요. <laughs> 잘 드셨어요, 할아버지가?
네, 다 드셨어요. 저거 3분의 1 가갔는데. 많이 안 하고.
더 드시고 싶겠다, 여러분.
응. 응.
예, 호박죽을 할아버지께 드렸는데 맛있게 드셨다고 하네요.
안 먹어요. 많이 안 좋다라. 자식이 자식. 아, 뭐.
아버지도 호박죽을 좋아하셨거든요.
예?
친정 아버지도 호박죽을 좋아하셨는데. <laughs> 근데 마지막에 사드려야 되는데 못 사드리고 나중에는 못 드시게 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그렇게 때가 늦었다, 그지? 응, 전복죽도 사고, 호박죽도 사고, 뭐, 이것저것 사고.
너무 가난해서 호박죽도 못 사 먹고 아버지 못 사드렸어요.
마누라가. 그래, 인간은 다 완벽하게 다 못한다. 참, 효자들은 다 못한다. 가고 난 뒤에는 전부 다 아쉽고, 왜 못해드렸노, 그 아쉽고.
시장에는 카드가 안 되는데 맛있는 호박죽 그 죽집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거기서 아버지 한번 사드릴게 그랬는데 나중에는 못 드시게 됐어요.
그래, 마음을 먹었는데, 그런 여건이 안 됐겠지.
네. 빚 다 갚고 나니까 아버지 소천하셨어요.
그래 말이야.
아, 한참 빚 갚을 때라서 아버지 호박죽도 못 사드렸어요.
응. 그래도 꼭 그럴 줄 알았으면 뭐, 빚이 얼마나 그거 한 게, 빚이 얼마나 그거 하겠노.
네.
그제? 하게 했겠지.
빚도 갚고 또 시어른들도 자꾸 목돈을 몇 천만 원씩 돌라 그러셨거든요.
응.
그래가 시부모님도 도우면서 빚도 갚고 그러니까 친정 아버지 맛있는 것도 못 사드렸어요.
그래. 마음대로 잘 안 된다.
예.
하다 보면.
다섯째 딸인데.
그러다 보면 내가 그거 준비 다 됐다 보면 부모는 아마 멀리 떠나고 안 계시고.
아버지 생신 때인가 돈을 드리니까 그걸 다시 쓰라 하고 주시는 거라요.
음, 음,
그리고 내년 받으면서 이제 했는 말이 다음에 호박죽 사드릴게 뭐 그랬는 것 같아요.
일이 그래 됐구나.
예,
그래. 자식한테 돈 받는 거는 못 쓰고 다 돌려줬구나.
예.
그래,
딸이 가난하니까
그렇게.
빚 갚는 줄 아셨거든.
그래, 누구 없이 다 그렇다. 응, 누구 없이 다 그래.
<laughs> 그 고기 같은 거 재우면 아버지 오셨을 때 이런 것 좀 해드렸으면 좋았는데.
살다 보면, 응, 그래 말이야. 응, 가슴 아프다.
<laughs>
막 그다 가슴 아프다. 사는 게 뭔지, 그제? 응,
예, 네.
응. 내 역시 그렇거든. 응, 일찍 돌아가셨거든, 부모님은.
아, 아버지가
응, 아버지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70도 안 되고 가셨지, 빨리 가셨지.
바깥 아저씨는요?
응,
계셔요?
응,
바깥에 아저씨, 아저씨, 남편
응? 아, 남편은 아니고, 남편은 뭐, 알아서 그렇지.
계셔요?
우리 아저씨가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아버지 엄마. 옛날에는 빨리 가셨지.
근데 아저씨는 계시에요?
아저씨는 얼마 안 돼가지고 가셨어.
가셨다고.
응, 80대, 응, 편찮아가지고.
편찮으셨어요? 아, 맞다. 간병하셨다 그랬지.
내가 간병해.
아저씨를 간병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래, 저기 넘어져가지고 많이 다쳐가지고. 그래,
아저씨는, 아주머니가 늦게 이제 간병사 자격증을 따셔서 아저씨까지 돌봐드렸다고 하십니다. 아주머니 그 간병일 하면 힘들지 않으시냐고 하니까 집에 있으면 뭐하냐고 하면서 나오면 사람도 만나고 좋아서 간병일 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어떤 할아버지도 돌봐드리고 계시는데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힐링 수영님께서 너무 착하게 살면 안 돼요. 착하게 살면 일찍 데려가요. <laughs> 하셨습니다. 네, 하늘 보여드릴게요. 네, 맞네요. 네, 천국에서 다 필요해서 빨리 데려가시는 것 같네요. 착하신 분들이. 예.
<laughs> 네, 힐링수양님께서 보면 착한 분들은 일찍 가신다고 하네요. 오늘 간호사 선생님이 너무 못됐게 <laughs> 말을 했는데 일찍 아침인 줄 알았다고 하고 항생제 주사 먹는 걸로 하면 안 되냐고 하니까 안 돼요 하면서 4시에 가야 된다고 하셔서 저는 맹장 때처럼 아침인 줄 알고 퇴원 시간 아침인 줄 알고 여쭤보지도 않았는데 오후 4시라고 해서 약으로 받아가면 안 돼요 하니까 지금 주사가 남았어요. 주사를 맞으셔야 된다고 하면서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4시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껐는데도 켜지네. 이상하다. 히터 방충약인데 껐는데도 이렇게 돌아가는 게 이상하네요. 껐는데 <laughs> 자동인 것 같네요. <laughs> 네, 여기 병문안 왔다고 조그만 <laughs> 글씨로 이렇게 적어두었네요. 나인 네이크로바 각병원에 왔습니다. 맹장도 하러 각병원에 왔는데 또 맹장하신 선생님께 탈장 수술도 받았습니다. 예, 다음 주도 목요일에, 이번 주 목요일에 한번 진료받으러 오라고 하시네요. 예, 힐링수양님도 건강하시고 모든 분들 건강하세요. 이렇게 하늘입니다. <laughs> 높은 아파트가 많네요. <laughs> 시내 쪽이어서 높은 이 앞에 거는 주차 타워입니다. 네, 주차 빌딩인데 앞에 밑에서 주차해서 위에까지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병원 주차 빌딩입니다. 이제 이거 다 맞고 항생주사 한 개 4시에 맞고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네, 휴지 취소하시네요. 네, 여기 배선실 있고 전자레인지 컵라면 데워서 먹는 곳인데 엔젤송 컵라면 한 번도 안 사 먹었는데 오늘 남편이 새우탕 한 개 사 드셨습니다. 종합검진센터.
네, 퇴원 잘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곳에서 엔젤송 TV 보고 신문 읽고 있습니다. 휴게실입니다. 모든 분들도 건강하세요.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